제가 이제 선거 때 가장 많이 한 게 빨간 당이면 어떻고 파란 당이면 어떻고, 빨강 파랑 아주 딱 해놓으셨어요. 내 삶에 도움이 되면 다 되는 거지. 누가 하면 어떻습니까, 솔직히. 소상공인이 잘 산다면 빨간 당도 좋고요, 파란 당도 좋습니다. 그거는 뭐 전혀 그런 거에 뭐 우리니까 잘하고 자기니까 못하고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그건 제가 우리 안명규 도의원님이랑 저랑 똑같은 생각이어서 하고요. 를 통해서 우리 소상공인들이 행복한 세상 만들어야 되는데 잘 못하는 건 저희 정치인들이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올해는 제가 예산을 조금 드렸고요. 조금 드렸는데 내년에는 올해 드렸던 거에 일단 더블.
와우!
네, 더블 얼마나 갈지 말을 못하겠는데 제가 더블 드리겠다고 제가 약속을 좀 하고요.
와우! 고맙습니다.
그래서 그거로 좀 마중물이 되셨으면 하는 거고, 그 외에 또 저보다 더 능력이 있으신 우리 안명규 도의원님이랑 같이 해서요. 이제 보니까 첫째도 민생, 두 번째도 민생, 세 번째도 민생이랬는데 민생이 되려면 뭘 좀 뒷받침해주고 뭐 마중물이 있어야지 맨날 민생만 한다면 뭐 할 거예요. 그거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소상공인들이 행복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